네, 안녕하세요. 예, 오늘은 제가 아주 매콤하면서도 입맛 돌아오는 김밥을 한번 이렇게 말아봤어요. 예, 오늘은 둥글게 마른 게 아니라 납작하게 말아갖고 이렇게 썰어봤어요. 예, 재료는 밥 2공기, 그리고 파프리카 노란 거, 빨간 거, 그리고 이제 땡초를 씨를 빼서 막 다져갖고 참치를 물기를 꼭 짜가지고 거기다가 참기름 좀 넣고 후추 좀 넣고 그래서 막 밥에다 비벼요. 그래서 거기에다가 또 김 부스러기 있죠. 김 볶은 거 그것도 같이 막 비벼가지고 이렇게 김밥에다가 이렇게 말면은 맛있는 매콤한 매운 김밥이 되는 거죠. 예, 저는 이래서 김밥을 자주 말아 먹어요. 예, 저번에 방송에도 말씀드렸다시피 김만 있으면 집에 있는 야채 뭐든지 다져가지고 넣으면은 거기에서 이제 제목이 붙여지는 거죠. 뭐. 예, 오늘은 매콤한.